뭐 하려고?
이 롯데리아 신제품.
그러니까 뭐냐고.
야, 오늘은 두 개나 나왔디야.
아, 뭐가 좋았는지 얘기부터 하라고.
<laughs> 그러니까 더블 한우 불고기 만 이천 원, 한우 트러플 머쉬룸 구천삼백 원.
신제품 특징은 뭐야? 더블 한우 불고기부터.
한우 패티 두 장 들어가서 더럽게 비싼 버거.
옆에 버거는?
한우 패티에 트러플 크림하고 양송이 들었디야.
예전에 트러플 머쉬룸 와퍼랑 비슷한 거 아니야?
기지. 야, 우리 간만에 통행겨?
아, 됐고! 나머지 한 개나 말해봐.
통하긴 개뿔 원통해네 그냥. 한우 불고기 버거에 패티 추가해서 구천오백 원에 샀어.
더블 불고기랑 비교하려고 주문한 거야? 잘했네.
병 주고 약 주고 지랄났구먼.
시끄럽고 먹어봐.
뭔 말을 못이여.
반개씩이니까 반 맞아요.
맛은 어때? 더블 불고기부터.
매콤 짭짤하니 번도 맛있고 야 좋다야.
만 이천 원 할만해?
한우 패티 두툼하게 해서 이 정도면 만 이천 원 해지.
한우 불고기에 패티 추가한 거랑 비교하면 어때?
더블이 조금 더 맛있긴 하거든? 그래도 너무 비싸.
트러플 머쉬룸은 어때?
트러플 머쉬룸 와퍼랑 비교해도 이거 맛있다.
트러플 향하고 양송이는 제대로야?
트러플 향도 많이 나고 양송이도 많이 들었어.
그래서 또 사 먹어 안 먹어?
야, 이거 다 진짜 비싸고 맛있거든? 근데 난 새우버거가 싸고 맛있더라.